안녕하세요. 인천 송도 라인티스 원희쌤입니다. 오늘 배우실 작품, Say y s 인프로버 작품이에요. 태그는 없고, 리스타트는 어, 세번세번째월 28카운트 후에 12시에서 리스타트. 또 일곱 번째하고열번째 28카운트 후에 9시에서 리스타트 입니다 스텝 설명 섹션 1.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, 포워드 포인트, 사이드 포인트, 세일러 스텝이예요 비하인드 쪽에 더 사이드 왼발도 어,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포인트 사이드 포인트 왼쪽으로 90도 턴하면서 백 사이드, 포워드. 섹션 넘 카운트 원, 2 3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섹션 2 오른발이 옆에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샤프 크로스. 볼 크로스 오른쪽으로 확 끝판 돌아요 90도씩 90도 돌아서 12시 방향 왼발 빼 90도 돌아서 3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샤프 왼발 크로스 오른발 볼 크로스 섹션투 2 카운트 투투3 2, 2, 4 5 6 7 8 세션 원투 카운트 원투 3 and 4, 5, 6, 7 and 8 2, 2, 3 and 4, 5, 6, 7 and 8 섹션 3, 오른발이 사이드 갔다가 리커버 돌아오면서 어, 왼쪽으로 90도, 왼발이 포워드 그대로 3시 방향까지 풀턴이에요 왼쪽으로 180도, 오른발 빼, 왼쪽 90도, 왼발 사이드. 재즈박스 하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, 턴 6시 방향 돌아가요. 크로스, 오른쪽 4분의 1, 왼발 빼, 오른발 사이드 넣고, 왼발 버어 섹션 3 카운트. 3, 2, 3, 4, 5, 6, 7, 8. 섹션 1부터 3까지 카운트. 1, 2, 3앤 4. 5, 6, 6 7, and 8, 2, 2, 3, and 4, 5, 6, 6 7, and 8, 3, 2, 3, 4, 5, 6, 6 7, 8. 섹션 4 오른발 사이드 어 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. 왼쪽 왼쪽으로 4분의 3더 가는데 먼저 왼쪽 90도 왼발 포워드. 왼쪽 180도 9시 방향 오른발 빼. 왼발 코스터스때 왼발 セクション4カウント。4、2、3、4、5、6、7、8。セクション1分の4カウント。1、2、3、4、5、6、7、8。2、2、3、4、5、6、7、8。3、2、3、4、5、6、7、8。4、2、3、4。 5678。12、12、34、5678。2、2、34、5678。32、34、5678。4、2、34、5678。134、5678。134、5678。 축에 더 사이드 터치를 축에 더로 해서 스트인지 합니다. 월 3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 18, 19, 17, 2 3 14, 5 6 7 18, 19, 20, 2, 3, 4, 4, 20, 30, 4, 20, 30, 4, 20, 30, 4, 20, 30, 4, 20, 30, 4, 20, 3 a n 20, 30, 4, 20, 30, 3 a 4, 2 월 7, 28 카운트, 9시 리스타트. 1, 2, 3 and 4, 5, 6, 7, 8, 8. 2, 2, 3 4, 5, 6, 7, 8, 3, 2, 3, 4, 5, 6, 7, 8, 3, 2, 3, 4, 5, 6, 7 4, 2, 3. Together, 리스타트. 1, 2. 8번째 월 시작. 11번째 월도 역시 대시해서 9시 반경에서 시작합니다.